여러분, 텔레비전에서 어떤 기업가가 동일한 말을 하더라고요. 참 큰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인데요. 이분이 자신의 좌우명, 인생 좌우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좌우명을 자기가 가지고 있냐, 바로 사람을 믿지 말라라는 좌우명을 가지고 있대요. 참 삭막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믿지 말라. 이것을 좌우명으로 생각한다는 것, 참 어찌 보면 어리석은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의 그 삶을 이야기를 쭉 해주는데, 아, 정말 그렇겠다. 정말 사람을 믿지 말자라는 것이 자신의 좌우명이 될 수밖에 없는 삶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겠더라고요. 그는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사기를 당했고, 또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또 자기를 제일 마음을 알아주는 그것과 같은 사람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자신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었더라고요. 수많은 사업 실패를 통해서 경험하게 된 것이 무엇이냐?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믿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요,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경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람들은요, 변해요. 어느 순간 친했다가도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나에게 좋지 않은 일을 감당하게 합니다. 사람을 믿었던데 상황이 변하니까 그 인생들이 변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들을 의지하지 않는 것, 어찌 보면 지혜롭다라고 것까지 여길 정도로 우리 삶에, 세상에는 많은 그러한 믿지 못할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거스틴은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지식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다. 또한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 어거스틴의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뿐만 아니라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내가 여러분을 믿어요? 이것은요, 잘못된 거예요. 왜요? 사람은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몰라서 사람 믿는 것 때문에 의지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고 주고받는 거예요. 수없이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아픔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인데 우리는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요, 조금 상대방을 좀 바꾸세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구나. 내가 사랑해야 되고 품어줘야 되고 그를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되는 그러한 관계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그렇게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보십시오. 주님을 따랐던 베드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립니다. 12명 중에 가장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수제자잖아요. 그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것도 세 번이나 부인해요. 모른다고, 모른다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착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이것이 베드로의 배신이 아니라, 배신 때문에 착잡한 마음, 씁쓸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저의 삶을 보니까 솔직히 베드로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제 자신의 믿음 생활을 보기 때문에, 제 자신 때문에 착잡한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예수님을 부인할 때에 베드로보다 더 심각하게 부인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부인의 삶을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보다 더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 한켠의 마음 가운데 무슨 마음이 있냐면, 베드로 저 나쁜 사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대. 여러분, 저는 베드로보다 더 못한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베드로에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손가락질하고 베드로를 정죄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베드로보다 더 못하면서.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베드로와 다르십니까? 아니, 베드로보다 더 뛰어난 믿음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베드로보다 더 좋은 신앙인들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다고 자신하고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베드로보다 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어요. 베드로는요, 생명의 위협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았다면 그는 잡혀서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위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를 예수님 믿는다고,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듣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나를 감옥에 가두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나를 핍박하지도 않는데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살고 있어요.
여러분, 죽음 앞에 있었을 때에 베드로는 부인을 했지만 우리는 생명의 위협도 받지 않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부정하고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안 그러신다고요? 여러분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곳곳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나는 안 그런데요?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성도님들 혹시 계실까요? 저는 안 계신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가운데 누가 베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누가 베드로를 향해서 비웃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창피하고 부끄러운 사건 아닙니까? 지워버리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그 베드로의 부끄러운 치부를 모두 다 드러내면서 그것을 낱낱하게 이야기를 해줘요. 후대들에게 이와 같이 베드로가 부인을 했더라. 이것을 낱낱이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부인한 사건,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건, 이 사건이 왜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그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건들이 사복음서 한 복음서에 있고 다른 삼복음서가 없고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유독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베드로의 부인 사건, 여러분 특별하지 않겠습니까? 뭔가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냥 부인한 것, 베드로는 이렇게 나쁜 사람이다라는 것을 치부를 드러내는 것 위해서 사복음서에 그렇게 기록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만큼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크기 때문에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곰곰하게 생각해 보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무너지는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요, 베드로가 무너진 이유는 자기 자신을 너무 과신했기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을 너무 과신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3절에 보면 22장 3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와 함께 옥에도 가겠습니다. 죽는 것도 각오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베드로는 간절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26장 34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과신하죠. 자신은 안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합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과신하는 거예요. 자신을. 나는 안 그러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베드로가 그 말을 하니까 모든 제자도 어떻게 했어요? 동일하게 그와 같은 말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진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제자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다녔어요. 피했어요. 숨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자신들은 과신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경고의 메시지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닥쳐도 배신하지 않을 수 있었다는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자신들을 스스로 생각할 때에 나는 나를 믿어, 이와 같은 말을 한 거죠. 여러분, 자기 자신을 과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과신 때문에 어느 순간 내 건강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힘든 일을 당하게 되면 그때사 나 같은 죄인 살리시나면서 손을 들고 번쩍 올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내가 잘 될 때, 내가 건강할 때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자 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건강한 모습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이 참된 믿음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절대로 과신하지 마세요. 나에게는 약점이 많고 나에게는 허점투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어떤 목사님께서요, 설교 시간에 요한계시록 설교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이제 많은 묵시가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천국에 대한 이야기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묵시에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지금 현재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으면 그 묵시는요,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불안하니까 혹시나 내가 지옥에 가지 않을까, 그 불안증 때문에 그렇게 요한계시록에 집중하는데요. 여러분, 집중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 신앙이 바르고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강의를 하면서요, 목사님이 열심히 설명했어요. 천국은 이런 곳입니다. 천국은요, 와, 아름다운 곳이고 고통이나 아픔이나 슬픔과 애곡하는 것이 없고 평안과 기쁨만 있는 곳입니다. 믿습니까? 하니까요, 성도들이 모두가 아멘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습니까? 하니까 아멘! 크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말을 이제 딱 듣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천국에 가도 좋으신 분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손을 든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했을 때 여기에서 손을 드시는 분은 아마 몇 분 안 될 거예요. 왜요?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Not yet. 아직은 아닙니다. 천국에 가기를 원하지만, 천국에 갔지만 저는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좀 더 살다가 나중에 할머니 돼가지고 할아버지 돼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이 믿음이 바른 믿음일까요? 아니에요. 이 믿음은 바른 믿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엄밀히 따지면 거짓 믿음이에요. 지금 죽어도 내일 죽어도 저는 천국에 갈 자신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천국에 가길 소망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 믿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연약한 믿음입니다. 그러기에 내 자신을 과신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과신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마 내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는데, 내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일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설마 내가 그러려고. 여러분, 이 설마가 진짜가 된다니까요. 여러분, 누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으로 알았겠습니까? 베드로 자신도 몰랐지만 다른 사람들도 다 몰랐을 거예요. 베드로만은 절대 예수님을 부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설마가 진짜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죽음이 두려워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에 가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습니까? 그동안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다녔던 그 베드로가 이 놀랍게도 변화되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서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겁쟁이에서 강한 용사처럼 바뀌게 되었을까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베드로가 무엇을 체험했냐면 성령 체험을 했어요. 성령 체험한 후에 그가 변화되었어요. 그가 그동안에 자신을 과신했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가지고 그렇게 열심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에 그의 삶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 설교 한번 듣고 3,000명이 회개하여 죄를 회개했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거는요, 제가 확신하는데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의 심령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베드로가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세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뉴욕의 어떤 거리에 풍선 장사가 있었습니다. 풍선 장사가 풍선을 이제 뭐 7색깔 무지개로 막 해가지고 이렇게 꼽아 놓았어요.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갖가지 색을 가지고 이제 그 안에 헬륨가스를 넣어가지고 줄을 매달아가지고 이렇게 그 놀러 오신 분들에게 팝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막 저마다 좋아하는 색깔을 이렇게 달라고 골라요. 그래가지고 그 풍선을 들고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어떤 흑인 아이가, 조그마한 흑인 아이가 그 풍선 장사에게 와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아저씨, 왜 검정색 풍선은 없어요? 하고 물었어요. 자기는 검정색이니까 검정색 풍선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다는 거예요. 혹시 검정색은 저렇게 뜨지 않고 검정색은 뜰 수가 없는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풍선 장사가 웃으면서 서랍에 있던 검정색 풍선을 이렇게 꺼냈어요. 검정색은 잘 판매가 안 되니까 그냥 밑에다 넣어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풍선에다가 헬륨가스를 주입하기 시작했어요. 헬륨가스를 주입하고 웃으면서 끈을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놓았더니 어떻게 됐어요? 둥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흑인 아이가 너무 기뻐가지고 박수를 칩니다. 와, 검정색도 뜨네요 하면서 박수를 쳤어요.
그리고 풍선 장사가 그 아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야, 풍선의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풍선 안에 있는 가스가 중요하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이해됩니까? 색깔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헬륨 가스가 그 풍선을 뜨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각각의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각각의 환경도 다르고 처지도 다르고 가진 물질의 정도도 다 달라요. 학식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러한 외적인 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성령 하나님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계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 그래서 죽음을 초월하는 신앙, 지금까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힘을 내어서 신앙생활을 감당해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뭐냐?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6장 40절부터 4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부인할 것을 말씀하고 이제 감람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는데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죠. 그리고 거리를 두고 이곳에서 나를 위해서 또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예수님께서는 더 올라가셔서 땀이 피가 되도록, 피가 이렇게 흘러나올 정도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려와 봤더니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자고 있어요. 또 부탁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를 위해서 기도해라 하고 다시 올라가서 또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것을 세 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그런데요, 결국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고 잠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40절, 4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한 시간도 기도할 수 없냐 이거예요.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너희는 왜 기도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는 잠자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잠자는 시간이 아니라 깨어서 기도하는 시간인데 너희들이 왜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베드로가 장담할 때에 분명 경고의 메시지를 했습니다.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셨다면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뭘 하고 있어야 될 시간이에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예수님을 부정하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 아닙니까? 그런데요, 잠들어 버려요. 잠을 들었는데 왜 잠들었는지 핑계를 합니다. 여러분, 왜 핑계를 하고 있느냐면 피곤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해요. 이렇게 핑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핑계를 잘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오지 못했으면 왜 오지 못했냐고 물어보면 일이 바빠서, 몸이 좋지 않아서, 자녀들 때문에, 또 부모님 챙겨야 되기 때문에, 식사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수많은 핑계들을 드러내요. 여러분, 바꿔서 생각하십시오. 바쁘니까 기도해야 되고, 힘드니까 기도해야 되고, 일이 많으니까 기도해야 되고, 또 건강이 좋지 않으니까 기도해야 되고, 또 힘드니까 더욱더 열심히 기도해야지. 여러분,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은요, 얼마든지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상하게 나오지 않으려고 핑계를 댑니다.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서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알고 계시는데 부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특권이 있습니다. 그 특권이 뭐냐면 바로 기도예요. 우리에게 내려주신 하나의 특권, 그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요, 놀라운 축복의 특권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용해야 돼요. 그런데 언제 기도해야 되는가? 때가 중요합니다. 언제 기도해야 될까요? 여러분, 기도는요, anytime, anywhere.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힘든 일을 당하면 그때 기도해야 되지, 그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기도는요, 훈련이에요, 훈련. 훈련이 되어 있지 아니하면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못하고 잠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베드로와 같이. 내가 훈련이 되어 있으면 기도할 때에 기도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에 그렇게 간구하는 거예요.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늘 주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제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도 능력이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이상하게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지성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것이 놀랍게도 변화되어서 내 아픔이 축복이 되고 내 힘든 그 약점이 오히려 강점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곰곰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바로 주님과 멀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첫 번째 말씀 53절 말씀에 오늘 말씀의 핵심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53절 말씀을 같이 한번, 54절 말씀이죠. 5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상황을 말씀하는 거죠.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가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따라갔어요? 가까이 따라간 것이 아니라 멀찍이 따라갔다는 거예요. 멀찍이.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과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내 신앙이 더욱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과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아마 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의 신앙, 그의 믿음의 정도가 어떤 정도였냐면 멀찍이. 여러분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과 멀찍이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교회를 멀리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러면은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절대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여러분의 신앙이 꺾여버리고 무너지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마음들이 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이 들기 전에 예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찬양하기를 기뻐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즐거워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멀리 가면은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찬송가 가운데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멀리 멀리 갔더니 어떻게 돼요? 처량하고 고나고 슬프고 외롭고 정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믿음의 관계, 예수님과 멀리 멀리 떠나가면 우리는 처량하게 되어 있고 곤고하고 슬프고 외롭고 정처 없이 떠돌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 멀리 가지 마시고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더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혹여나 예수님과 거리가 있다면 그 거리를 점점 좁혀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을 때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심령 가운데 기도해야지 그 마음이 생기면 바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그때가 기도해야 될 때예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